백오십이 쪽 팔 번 문제로 갑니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해놓고요. 수열들이 계속 나옵니다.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마지막 항이 나오는데 수열들이 좀 복잡하게 제시되어 있네요. 이 수열들의 합은 어, 이 수열의 일반항을 찾을 수 있어야 되겠죠. 이 수열의 일반항은 다음과 같아 보입니다. 왼쪽 수와 오른쪽 수가 있는데 왼쪽 수의 형태를 보면 일, 이, 삼 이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일, 이, 삼으로 갔고요. 따라서 여기는 열 번째 숫자로 보입니다. n번째 숫자는 n의 제곱이 되겠죠. 제곱이니까요. 그 다음에 오른쪽 숫자는 일, 오른쪽 숫자의 변화를 보면 일, 사, 칠로 갑니다. 일, 사, 칠. 무슨 얘기죠? 일로부터 시작해서요. 삼씩 커져갑니다. 일에다가 삼 더하면 사고요. 사에다가 삼 더하면 칠이죠. 다시 말해서 다음과 같군요. 첫째 항이 일이고요. 공차가 삼인 거니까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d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오른쪽 숫자가 복잡한 겁니다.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됐네요. 따라서 일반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n제곱 곱하기 삼 전개하죠. 삼 엔, 아, 가로 안에 계산하면 삼 엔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됐네요. 자, 요 두 숫자를 곱한 값이 됩니다. 자, 요게 지금 일반항이고요. 자, 요런 일반항을 이제 시그마로 쓸 때 요 n 대신에 이제 k로 주로 바꿔 쓴다 했습니다. n 대신에 k로 좀 바꿔 써주고요. 이 일반항을 그대로 썼습니다. 이때 숫자는 첫 번째 숫자, n에다 일 넣은 숫자, n에 일 넣은 숫자부터 십 넣은 숫자죠. 자, 십의 제곱까지 갔으니까 n이 십, a 십까지 간 겁니다. 십을 집어넣은 숫자까지 십 넣어주면 십의 제곱 삼십 빼기 이니까 이십팔 잘 나오죠. 자, 십 넣은 숫자까지 전부 합하시오 입니다. 그리고 이건 전개하겠죠. 여기를 전개해주면 삼 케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이 되고요. 거기에 시그마가 씌워져 있습니다. 자, 시그마의 좋은 성질 파고들면 되겠네요. 삼 곱하기 삼은 따로 빼고요. 시그마 k 세제곱입니다. k 세제곱 공식 외우라 그랬죠. 이분의 n, n 플러스 일 바깥쪽에 제곱입니다. n이 이제 십 들어가는 거죠. 바깥쪽에 제곱인 거 꼭 기억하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시그마 밖으로 빠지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k 제곱으로 가겠죠. 시그마 k 제곱은 육분의로 갑니다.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 엔, 이십 플러스 일, 이십일 이렇게 됐네요. 요게 요걸 계산한 거고요. 자, 요거 약분하고 전개하고 계산해 보면 팔천삼백오가 나올 겁니다. 자, 요런 문제들, 이름도 없는 이상한 수열들이죠. 이런 수열들은 일반항을 계산한 다음에 시그마를 씌우는데 대부분 어, 세제곱수 합, 제곱수 합, 자연수의 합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공식을 꼭 암기하세요. 이상입니다.